금리 높은 특판 정보 12탄입니다. 최근 새롭게 출시된 특판적금 3종을 알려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첫 번째, 영광군수협 특판적금입니다. 가입기간은 12개월 15개월입니다. 월납입금액은 최대 100만원이며 금리는 연 6%입니다. 판매기간은 8월 26일까지이며 한도 소진 시 조기 마감입니다. 직접 방문 개설만 가능하며 타 지역도 자유롭게 가입 가능합니다. 얼마 전 폭우 침수로 인해 8월 26일까지로 연장되었습니다. 하루 선착순 40명 마감입니다. 월재연 카페의 후기를 살펴보면 오전 8시 10분쯤에 17번 대기표를 받았다고 합니다. 최소한 오전 9시까지는 방문해야만 선착순 40명 안에 들 수 있을 듯합니다. 본인 신분증과 현금을 꼭 준비해서 방문해야 합니다. 만약 입출금 통장까지 개설하려면 굳이 현금은 불필요합니다. 다만 향후 20일 제한에 걸릴 수 있으니 특판적금에만 가입하는 게 좋습니다. 영광군 수협도 출자금 통장을 개설하면 1인당 3천만 원 한도로 세금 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한도는 2금융권 합산 기준입니다. 적금 특판에 가입하면 선물도 준다고 합니다. 본 영상을 늦게 보셨다면 지점에 문의해서 마감 유무를 꼭 확인해보세요. 지점의 연락처는 영상에 명기된 번호를 참조 바랍니다. 두 번째, 대형기선저인망 수협 특판적금입니다. 가입기간은 1년, 2년, 3년이며 월납입금액 제한은 없습니다. 금리는 3년 기준으로 연 6%입니다. 현재 가입 가능하며 판매기간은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. 직접 방문 개설만 가능합니다. 부산을 기반으로 하는 수협이지만 서울과 수도권의 지점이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. 입출금 통장을 개설하지 않으려면 신분증과 현금을 지참해서 방문하면 됩니다. 특판적금 이외에 1년 4%와 2년 4.4%의 특판예금도 함께 진행 중이니 참조 바랍니다. 하루 선착순 마감은 없으나 수도권은 늦게 가면 대기시간이 꽤 길어질 수 있습니다. 부산 지점은 상대적으로 널널한 편이라고 합니다. 월납입금액에 한도 제한이 없고 특별한 우대 조건이 없다는 게 장점입니다. 조합원으로 가입해서 출자금 통장을 만들면 1인당 3천만 원까지 세금 우대가 가능합니다. 영상을 늦게 확인하신 분들은 해당 지점에 문의해서 마감 유무를 꼭 확인해 보길 바랍니다. 지점별 연락처는 영상에 명기된 번호를 참조하길 바랍니다. 세 번째, 팽성신협 특판적금입니다. 가입기간은 1년이며 월납입금액은 최대 150만원입니다. 금리는 우대금리를 포함해서 연 5.7%입니다. 판매기간은 8월 22일부터 8월 24일까지입니다. 매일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NH콕뱅크를 통해 가입 가능합니다. 우대금리 0.7%를 받으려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. 오픈뱅킹 타행 계좌를 등록하고 주머니 통장 잔액 채우기 3회 이상을 해야 합니다. 농축협 첫 거래 시에도 우대금리 0.1%가 제공됩니다.
월재연 카페에 20일 제한 관련된 문의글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횡성 농협에서 직접 답변을 달아주신 내용을 공유합니다. 주머니 정기적금은 주머니 통장이 없어도 가입이 가능합니다. 주머니 통장은 잔액 채우기로 0.3% 우대금리를 받기 위해 필요하다고 합니다. 20일 제한이 우려되는 분들이라면 굳이 주머니 통장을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. 조합원 가입 시 이금융권 합산 기준으로 1인당 3천만 원까지 세금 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선납이연도 가능합니다. 다양한 특판 정보를 보다 빠르게 얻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